Input 2026년 대한민국이 공개한 ROKS 제오제 아이언 타워 Fortress는 미래형 각도 기반 설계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초대형 드레드노트급 항공모함이다. 3. 날카로운 각도로 이루어진 외형은 스텔스 효과를 극대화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다. 4. 이 함선이 바다를 가르는 순간 붉은과 흰색이 조화를 이루는 장갑 외피는 마치 살아있는 철제 거인처럼 보인다. 5. 바로 이러한 혁신적인 디자인 때문에 Iron Angle Fortress라는 이름이 붙었으며 한국식 군사미학의 정점을 상징한다. 기오제급은 그동안 한국 해군이 구축해온 기술력의 집합체이며 과거 항공모함 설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차세대 항모 플랫폼이다. 지역 7. 비행갑판은 더 넓고 더 강하며 최신형 전투기 여러 대가 동시에 이륙하고 착륙할 수 있도록 강화되었다. 13. 특히 갑판 끝에 각진 슬로프 디자인은 전투기의 가속을 돕고 짧은 거리에서도 강한 이륙 성능을 발휘하게 한다. 14. 복합 장갑 구조는 고강도 철합금과 세라믹 방어층을 결합해 어떠한 충격에도 견딜 수 있는 방어력을 갖춘다. 15. 항모 중앙부에 위치한 아이언 포트리스 타워는 최신 센서, 레이더, 통신 장비가 통합된 거대한 전략 브레인이다. 16. 이 항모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대한민국이 새롭게 개발한 전자전 시스템 에이지스 KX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이다. 14. 7. 이 시스템은 함선 주변을 360도로 감지하고 미사일, 드론, 잠수함 등 모든 위험 요소를 즉시 분석한다. 13. 항모의 심장부에는 고효율 차세대 원자로 기반 동력 시스템이 설치되어 사실상 무한에 가까운 작전 시간을 제공한다. 14. 이 동력 시스템 덕분에 아이언 앵글 포트레스는 태평양을 쉬지 않고 횡단할 수 있는 놀라운 기동성을 갖추게 되었다. 15. 내부 격납고는 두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전투기와 무인 전투 드론 60대 이상을 수용할 수 있다. 16. 또한 각 층마다 자동 리프트 시스템이 설치되어 비행기 이동이 더욱 빠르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진다. 17. 한국 해군은 이 항모를 통해 항공작전, 해상전력, 전자전 능력을 한 단계 넘어서는 통합 전력 체계를 구축한다. 18. 특히 주변국 해군들은 거제 아이언 앵글 포트리스의 스텔스 성능과 기동력에 큰 경계를 보이고 있다. 19.
전투기 이륙 장면은 그 어떤 영화보다 강렬하며 갑판 위 붉은 조명과 흰색 마킹이 전투기의 궤적을 더욱 극적으로 비춘다. 20. 야간 작전 때 항모를 감싸는 LED 라인라이트는 어둠 속에서 거대한 빛의 구조물처럼 보이며 경이로움을 자아낸다. 21. 아이언 앵글 포트리스는 단순히 강력한 항모가 아니라 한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그대로 담은 전략 플랫폼이다. 22. 조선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에 오른 대한민국에서만 가능한 정밀도와 기술력이 그대로 담겼다. 특히 거제 조선소의 최첨단 자동화 설비는 이 함선의 구조적 완성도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했다. 거대한 선체를 이루는 수천 장의 각도형 강철판은 1mm의 오차도 없이 정교하게 결합되었다. 이처럼 완벽에 가까운 설계 덕분에 함선의 항속 안정성은 기존 항모보다 훨씬 뛰어난 것으로 평가된다. Iron Angle Fortress는 해상뿐 아니라 공중과 전자전 분야까지 지휘할 수 있는 종합 지휘센터 역할도 맡는다. 작전실 내부는 인공지능 기반 전투 시스템이 장착되어 즉각적인 전장 분석과 대응이 가능하다. AI 전투 프로그램은 수십 개의 적 위협을 동시에 식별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자동으로 제시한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 항모가 향후 한국의 가장 중요한 억제 전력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평가한다. 해상에서 이 항모가 등장하면 적국은 단순한 무력 과시 이상의 강력한 전략 메시지를 받게 된다. 이 항모는 단독 작전도 가능하지만 해군의 다른 구축함, 잠수함과 함께 편대 작전을 수행할 때 더 큰 위력을 발휘한다. Iron Angle Fortress 중심의 전단은 사실상 하나의 국가급 전쟁 시스템과도 같다. 음향 기술로 강화된 수중 탐지 장치는 잠수함의 접근을 실시간으로 파악한다. 이는 한국 해군이 추구해온 다층 방어 체계의 완성형 모습이다. 항모 주변에는 무인 해상 드론이 배치되어 있으며 정찰과 방어 임무를 동시에 수행한다. 36. 이러한 통합 시스템 덕분에 함선은 적의 공격을 사전에 파악하고 무력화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37. 함교 내부는 미래지향적이며 모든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 홀로그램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다. 38. 전투기 조종사들은 함선 내부의 디지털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 전장 데이터를 공유받는다. 39. 그 결과 빠르고 정확한 전술 판단이 가능해져 작전 효율성이 극대화된다. 40. 아이언 앵글 포트리스는 기술력과 설계, 무기체계, 전투 운영 능력에서 한국 해군의 자존심을 상징한다. 41. 항모의 거대한 내부 복도는 기능적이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으로 설계되어 군사시설답지 않게 세련된 느낌을 준다. 42. 승조원들의 생활공간 또한 인체공학적 설비가 적용되어 장기 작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43. 항모 곳곳에는 자동 소화 시스템과 방폭 설비가 설치되어 안전성이 극대화되었다. 44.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AI가 즉시 대응 절차를 실행하고 전 승조원에게 안내를 제공한다. 45. 철저한 훈련과 함께 이 시스템이 더해져 승무원들은 최상의 작전 능력을 유지한다. 46. 거대한 엔진룸은 깊은 굉음과 에너지를 토해내며 항모를 앞으로 밀어붙인다. 47. 바다 위를 가르는 순간 아이언 앵글 포트리스는 마치 움직이는 철의 도시처럼 위엄을 드러낸다. 48. 대한민국은 이 항모를 통해 해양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증명했다. 49. 이 프로젝트의 완성, 한국 조선 산업과 해군 기술에 기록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오토카스 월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상징하는 ROKS 1호 아이언 앵글 포트리스 2026의 위대한 여정을 직접 경험하고 있다.